육이오 전쟁의 영웅으로 불리는 백선엽 장군님의 아흔아홉 번째 생일 행사가 십일월 이십일일 서울의 용산 국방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주한미군이 주관한 백선엽 장군님의 백 번째 생일 파티는 해리 해리스 주한미국 대사, 또 이번에 부임한 로버트 에이브럼스 한미연합 사령관, 또 정경두 국방부 장관, 그리고 박한기 합참 의장 등이 참석을 했습니다. 이 행사에서 에이브럼스 연합사령관은 백선엽 장군은 한미동맹의 초석과 같은 분이다라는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에이브럼스 사령관의 아버지인 크레이튼 에이브럼스 미 예비역 육군 대장은 육이오 전쟁 당시에 백선엽 장군의 전우였습니다. 이에 백선엽 장군은 과분한 자리를 마련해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다라고 화답을 했고요. 백선엽 장군은 이날 생일잔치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에이브럼스 사령관과의 그냥 단순한 점심 식사 자리인 줄로만 알았는데 백선엽 장군님의 가족과 미 팔 군 측이 깜짝 파티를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백선엽 장군은 육이오 전쟁 초반인 천구백오십 년 팔월 달에 대구에 진출하려던 북한군을 다부동 전투에서 물리쳤습니다. 이 승리로 북한군의 파죽지세는 꺾였고 한국군과 유엔군은 낙동강 전선의 방어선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백장군을 지켜보던 미군이 그의 진가를 인정한 계기가 된 전투였습니다. 한국 전쟁에서 함께 싸웠던 미군과의 이러한 끈끈한 전우의 덕분에 이 미군 전체에서도 백선엽 장군의 이름이 아주 잘 널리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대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에 취임을 하면 백선엽 장군님을 찾아가서 깍듯하게 전입신고를 하는 게 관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도에는 백선엽 장군을 주한미군에서 미 팔 군 명예사령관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유월 달에 취임한 샴포 한미연합 사령관은 매년 백선엽 장군의 생일 잔치를 열어주고 주요한 행사에 꼭 초대하는 등 예우를 해왔다고 합니다. 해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이 주재국의 국민을 명예사령관으로 임명한 것은요, 백선엽 장군이 전무후무한 최초의 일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경기도 평택에 있는 캠프 험프리스 주한미군 부대 내에 들어가면요, 미 팔 군 사령관 건물 내에다가 아, 백선엽 장군의 이름을 따서 백선엽 홀을 만들어가지고 백선엽 장군에 대한 업적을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이천십사 년도 때 생일 파티 장면이고요. 케이크 굉장히 아기자기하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것은 백선엽 장군님의 젊은 시절 사진입니다. 또 이 케이크 사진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백선엽 장군님의 구십오 번째 생일 축하한다. 여기 보면요, 한국 태극기와 그 다음에 미국 성조기가 이렇게 나란히 걸리고 가운데 백선엽 장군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 사진도 이천십사 년도의 생일 파티 기념 사진입니다. 자, 이게, 어, 한미연합 사령관이 이렇게 백선엽 장군님을 만나서 깍듯하게 인사하는 장면입니다. <laughs> 두 손을 모아서 아주 진심으로 백선엽 장군님을 예우하고 있는 그런 사진, 어, 굉장히 울-, 울컥하고 감동적인 사진입니다. 자, 이것도 과거에 이천십사 년도에 생일 파티한 장면인데요. 여기 축하드립니다 라고 써있죠. 자, 여기도 배경을 보면 백선엽 미 팔 군 명예사령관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써있습니다. 자, 이때, 어, 당시에 주한미 대사로 와 있었던 마크 리퍼트 주한미 대사가 와서 이렇게 축하의 인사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크 리퍼트 주한미 대사가 이렇게 나온 김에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에 얼굴 턱 밑에 이렇게 길게 흉터가 나 있습니다. 이분이 한국에 부임해서 굉장히 흉흉한 일을 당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세종문화회관에 어떤 강연에 참석을 했다가 이렇게 괴한으로부터 피습을 당했습니다. 이게 뭔 봉변입니까? 이게 동맹국 맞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뭐 거의 이거는요, 이 테러, 미국에 대한 테러다라고 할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 과연 몇 명이나 되십니까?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국의 관료들은 참 이성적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굳이 저 중국 양아치 국가까지 제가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번에, 어, 이천십팔 년도 백선엽 장군님, 어, 백 번째 생일잔치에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장면 중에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 사진을, 어, 꼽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 깍듯하게 무릎을 꿇고 백선엽 장군님을 예우하고 있는 이 분이 바로 이천십팔 년도 칠월 칠일에 부임한 해리 해리슨 주한미 대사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분이 이 해리스 주한미 대사의 모친이 일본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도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아, 미국의 사성 장군이 뭐가 아쉬워서, 뭐가 아쉬워서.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퇴역 장군한테 이렇게 무릎을 꿇겠습니까? 진짜 이거는 어, 진심에서 우러나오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다 라는 것을 제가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거 뭐 하자는 플레이입니까, 대한민국? 어? 아니 솔직히 양심적으로 도대체 저거는 몇 번을 울고 먹는 거야. 이거 몇 번 일본한테 돈을 뜯어내지 않았습니까? 아, 대한민국이 지금 거지도 아니고 거지 국가입니까, 우리가? <laughs> 저개발 국가예요? 어, 이십일 일 뉴스 보니까 한국인 최초로 인터폴 총재됐다 이런 뉴스. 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뭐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의 사, 그 전 세계적인 국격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습니다. 응? 대한민국의 국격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전 세계 쪽팔리게 이딴 식으로 이 국제 문제, 외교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이제 쩔어있는 피해의식에서 그만 벗어나시고요. 성장하십시오. 어, 성장하십시오. 대한민국 이제 후진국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에 맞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식도 성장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징징댈 겁니까? 이거 옛날에 하나 맞은 거 가지고. 애도 아니고 말이야. 어? 자, 그리고 이분 에이브람스 한미연합 사령관. 자, 이분도 무릎을 꿇고 백선엽 장군님에게 어, 선물을 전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 에이브람스, 이 로버트 에이브람스 한미연합 사령관, 이, 이분 가문 보십시오. 우리 그 조선시대, 여러분들 조선시대 좋아하니까 조선시대로 예를 들면 엄청난 무인의 가문입니다. 무사 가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뭐가 아쉬워서, 어? 현재 권력을 갖고 있는 현재의 권력도 아니고 살아있는 권력도 아니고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제 퇴역 장군입니다. 자, 이런 분에게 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까지 깍듯하게 예우를 하겠습니까? 자, 여기도 보시면요. 샴포 사령관, 이천십삼 년도에 당시에 한국에 있었던 사령관이죠. 이분도 두 손을 꼭 잡고 구십 도 허리를 숙여서 백선엽 장군님을 예우를 하고 있는 사진 보십시오. 자, 이러한 것들은요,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국제관계라는 것이 냉엄한 정글인데 어, 자기의 국가의 이해관계에만 맞게만 행동하면 되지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관료와 정치인들의 이러한 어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이런 태도들을 통해서 역시 미국이라는 패권은 어, 과거에 인류가 가져왔었던 많은 패권국들과는 한 끗 다르다, 한 끗 다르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좌파 진영에서는요, 우리 대한민국이 미제국주의의 식민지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식민지 국가에 가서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그 나라 퇴역 장군에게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절을 합니까?
이렇게 무릎을 꿇고 선물을 전달합니까? 응? 식민지 국민한테 칼로 피습을 당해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그냥 흉악한 흉터가 남았는데 이렇게 생일 케이크까지 마련해 주면서 그 나라의 퇴역 장군을 이렇게 어? 축하해 주겠습니까? 아니, 우리가 지금 미 제국주의의 식민 지배를 당하고 있다면서요. 여기 봐봐, 여기 민중의 소리, 이거 뻘소리 하는 애들 이거. 자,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어디가 식민 지배 당하는 국가의 모습입니까, 이게. 어? 이렇게 예우를 받고 있는데, 미국으로부터 동맹국으로서의 예우를 받고 있는데 어디가 대한민국이 미국의 식민 지배를 당하는 곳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까? 내가 보기에는 오히려 이렇게 피해의식에 쩔어있는 이런 애들이, 이런 사람들이 과거에 우리가 식민 지배를 당했었던 그 노예 근성, 노예 정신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저 이렇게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어? 제발 철 좀 듭시다. 대한민국 국민들. 철 좀 듭시다. 언제까지 저렇게 유아적인 피해의식 상태에서 살 겁니까? 신의 한수에 출연하고 계신 애국순찰팀의 황경구 단장님 여러분들 아시죠? 저 이분이 채널을 하나 개설을 했습니다. 황경구의 시사창고라는 채널인데요. 이분이 백선엽 장군에 대한 방송을 올리셨는데 굉장히 자세한 내용을 어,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황경구 단장님보다 좀 더 어, 세밀하고 자세하게 또 훌륭하게 설명할 자신은 없고요. 이렇게 이 황경구 단장님이 하신 이 방송 내용을 여러분들께 어, 소개하는 것으로 제가 어, 백선엽 장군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을 가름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백선엽 장군님의 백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백선엽 장군님은 살아있는 역사이십니다. 육이오 전쟁, 이 공산주의의 악랄한 모습을 그 존재 자체로 우리 국민들에게 입증을 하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정말 오래오래 살아계셔가지고 저같이 무지했던 이 백선엽 장군님의 이름조차 모르고 평생 살아왔던 저 같은 무지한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에게도 어, 장군님의 존재 하나만으로 이 육이오 전쟁과 공산주의의 악랄함을 어, 교육시킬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역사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동맹국에 대한 신뢰를 끝까지 내려놓지 않고 진심으로 이 진정성을 갖고 대한민국을 이 동등한 동맹국으로서 대우를 해주고 있는 미국의 많은 관료들과 정치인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